여러분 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승진 선수 출발! 꾸스꾸스 오늘은 꾸영의 스포츠데이 2020 들으시죠? 바로 2023학년도 서울특별시 교육감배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 농구 결선이 있는 날입니다.
모두 같이 거리로 묶어 공 하나가 모두를 묶어.
귀여워. 자, 오늘 무려 6경기나 있습니다. 초등부 남녀 결승, 중등부 남녀 결승, 고등부 남녀 결승. 저는 이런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를 지향하고 있거든요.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잠실학생체육관에서 경기도 하고 중계도 가고, 이런 게 진짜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남은 시간 1분 1초, 11대 11 동점입니다.
입니다.
오, 좋았어요.
성공시켰습니다. 시간이 부족합니다.
자, 봐야 돼요.
1초 던져야 돼요.
자,
야! 박서호 선수의 득점에 힘입어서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 농구 본선의 첫 번째 우승팀이 됐습니다.
아,
지금 초등부 끝났는데, 아우, 우리 여자 초등부는 저희 딸들 감정이입해서 이게 너무 귀여워. 와, 여자 중등부는 엄청 빨라요. 염준호 팀 지역 방어. 오. 거기는 계속 모여서 작전 게임하고, 여기는 그냥 후보들은 듣지 않고 주전들만 모아서 얘기하는. 저걸 왜 들고 왔어?
네.
경기 종료!
저는 뭐 9일 중도 역시나 잘 준비된 수비가 잘 먹혀 들었었는데.
지금 중학교 남자 결승전인데요. 와, 맞죠. 중학교 때 생각나고. 여자 고등부.
와와! 가나! 던져주세요!
홍민재 3포인트 옆쪽 빼준 공 홍민재가 3포인트. 자, 많이 시도하지만 지금 빼줬고 바깥쪽 홍민재 3포인트 너무 크게 벗어났는데요. 받아서 다시 김현빈 빼줬고 홍민재 3포인트 신경 쓰지 않고 올라가서.
네, 이렇게 방금 전 끝이 났습니다. 와, 마지막에 역시 농구가 제일 재밌어. 자, 오늘 이 경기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점은 왜 나 어렸을 때는 이런 게 없었지? 라는 게 있었고, 그리고 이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애들은 너무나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참가 학생들이 어리다 보니까 저희 딸들이랑 자꾸 감정이입이 되는 거예요. 아, 우리 딸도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우리 딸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런 생각에 잠시 또 눈시울이 <laughs> 붉어졌었죠. 그렇습니다. 농구를 통해 과거를 회상하고 미래를 그려봤던 오늘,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떠한 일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이번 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구스구스!